안녕하세요. 딜러마을입니다. 유월 이십일일 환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자, 원달러가 또다시 많이 또 떨어지고 있습니다. 어, 미국채 수익률도 어, 지금 어, 십 년짜리가 장중에 이 퍼센트 이하 떨어지기로 했습니다. 자, 일단 역외시장 한번 가보겠습니다. 역외시장에서 어, 원달러가 어, 천백오십 원대로 들어왔습니다. 천백오십구 원 삼십오 전, 어, 전일 종가 대비 어, 조금 빠졌습니다. 어, 뉴욕시장 가보겠습니다. 어, 지금 이란, 이란이 그 미국의 어떤 드론을 갖다가 격추를 시켰습니다. 미군의 무인, 무인 정찰기 한 대가 어, 국제 공역인 호르무즈 해협 상공에서 어, 이란의 지대공 미사일이 격추되었습니다. 따라서 어, 전쟁 뭐 일어날 수 있다, 이런 어떤 추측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 어, 미국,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 금리 인하 기대로 지금 금융시장은 굉장히 좋습니다. 어, 미국 에스앤피 같은 경우에는 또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. 어, 미국 경제지표들은 전체적으로 어, 조금 뭐 부진하게 나왔습니다. 어, 필라델피아 연은지수 어, 급락했고, 미 상무부 일 분기 경상수지 적자폭 확대됐고, 어, 경기선행지수 뭐 예상치 부근에서 움직였습니다. 음, 전반적으로 다우는 조금 많이 올랐고요. 어, 영국 지수도 올랐습니다. 미국채 수익률이 많이 떨어졌고요. 어, 이 퍼센트는 지금 유지하는 그런 모습입니다. 어, 달러 지수는 빠졌고요. 어, 달러엔이 많이 빠졌습니다. 백칠 엔 초반까지 지금 빠졌는데 달러엔을 좀 더 관심 있게 지켜봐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. 유로 달러도 올랐습니다. 달러 약세니까 유로는 상대적으로 올랐고, 유가가 어, 이란과 미국의 어떤 긴장관계로 급등을 했습니다. 여기 시장에서 원달러 이 원 칠십오 전 빠졌고요. 어, 일단 제일 처음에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 그 드론이 격추당한 걸 이후에 실수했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한 다음에 어, 다시 또 이란이 의도적으로 드론을 격추하지 않았을 것이다 이렇게 하면서 어, 조금 상황을, 상황의 긴장을 누그러뜨리는 발언을 내놓았습니다. 어, 외신 가보겠습니다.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new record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. 미국채 십 년 수익률이 어, 일 점 구칠 퍼센트까지 떨어졌습니다. 어, 이천십육 년 십이월 이후 최초입니다. 이 퍼센트 아래로 떨어진 것은. 어, 유럽 증시는 올랐고요. 어, 영란은행은 금리를 동결했습니다. 금 가격은 어, 오 년 동안 최고치에 거래됐습니다. 어, 미국 유가가 급등을 했습니다. 어, 비둘기파적인 어, 연방준비 통화정책으로 달러는 어, 이틀 동안 크게 많이 빠졌습니다.
음, 차트 보겠습니다. 자, 다우도 지금 뭐 앞전 고점을 넘어섰습니다. 계속 강세 고고하는 분위기고요. 어, 우리 코스피도 일단 일 차 저항선을 뚫고, 어, 조금 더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어떤, 어, 아군을 지금 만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달러 지수가 전일부터 이틀 동안 큰 폭으로 빠지면서, 어, 터널 하단부 부분까지 왔습니다. 조금 더 지켜볼 필요가 있고, 자, 뭐니 뭐니 가장 중요한 것은 원달러입니다. 원달러 보시면은 어저께 뭐 급락, 이틀 동안 뭐 급락을 했습니다. 급락하면서 지금, 어, 천백오십 원대로 진입이 예상되는데, 사월 이십사일 발생한 오십 원에서 오십오 원 갭, 이 상승 갭이, 어, 메꿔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. 뭐 오늘은 아니더라도 다음 주에, 어, 메꿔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천백오십 원 일 차 지지선, 그 다음에, 어, 천백사십오 원이, 어, 이 차 지지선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 자, 호주 달러가 지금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그 이유는, 어, 미국 금리 인하로 달러가 약세를 보이고 반대로 호주 달러는 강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입니다. 아시아 통화들, 이머징 국가 통화들 다 지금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어, 그러나 이제 호주는 추가금리 인사, 저기 호주 그 중앙은행 총재가 추가금리 인하를 갖다 시사했습니다. 어, 따라서 상승이, 어, 조금 제한될 것으로 보입니다. 호주원 보겠습니다. 호주원 보시면은 일단 팔백 원대까지 내려왔습니다. 팔백 원대까지. 뭐 여기서 매수를 해도 괜찮은데 조금 더 보시면은 한 뭐 칠백구십 원 부근까지, 어, 떨어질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. 이상 환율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오늘도 성공하는 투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